참예수님, 오늘은 팔월 이십구일 성요한 세례자의 수난 기념일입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마르코 복음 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청하세요 입니다. 그때의 헤로데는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붙잡아 감옥에 묶어둔 일이 있었다. 그의 동생 필리포스의 아내 헤로디아 때문이었는데 헤로데가 이 여자와 혼인하였던 것이다. 그래서 요한은 헤로데에게 동생의 아내를 차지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고 여러 차례 말하였다. 헤로디아는 요한에게 앙심을 품고 그를 죽이려고 하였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였다. 헤로데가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그를 두려워하며 보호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말을 들을 때에 몹시 당황해 하면서도 기꺼이 듣곤 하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좋은 기회가 왔다. 헤로데가 자기 생일에 고관들과 무관들과 갈릴리아의 유지들을 청하여 잔치를 베풀었다. 그 자리에 헤로디아의 딸이 들어가 춤을 추어 헤로데와 그의 손님들을 즐겁게 하였다. 그래서 임금은 그 소녀에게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나에게 청하여라. 너에게 주겠다 하고 말할 뿐만 아니라 네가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 내 왕국의 절반이라도 너에게 주겠다 하고 굳게 맹세까지 하였다. 소녀가 나가서 자기 어머니에게 무엇을 청할까요? 하자 그 여자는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요구하여라 하고 일렀다. 소녀는 곧 서둘러 임금에게 가서 당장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 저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청하였다. 임금은 몹시 괴로웠지만 맹세까지 하였고 또 손님들 앞이라 그의 청을 물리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임금은 곧 경비병을 보내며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고 명령하였다. 경비병이 물러가 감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머리를 쟁반에 담아다가 소녀에게 주자 소녀는 그것을 자기 어머니에게 주었다.
그 뒤에 요한의 제자들이 소문을 듣고 가서 그의 주검을 거두어 무덤에 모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례자 요한의 안타까운 죽음을 봅니다. 아무리 의인이라도 질투와 시샘, 죽이고자 달려드는 자를 말릴 수 없음을 봅니다. 안타깝게 죽음을 맞이하는 분들을 위해 오늘 특별히 기도드리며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저에게 무엇을 청하시겠습니까? 청하고 싶은 기도를 올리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댓글에 답글을 달지는 못해도 거의 매일 모든 댓글을 읽어봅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이지요. 오늘은 댓글로 기도를 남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특별 기도를 해드리겠습니다. 청하는 것은 들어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무엇을 청해야 할지 진심 어린 마음 담아서 댓글로 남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기도해드리면서 댓글도 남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안으로 댓글 남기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위로자이신 주님께서 여러분의 청 들어주시라 믿으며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